아, 제가 까렌다쉬에서 연필만 한정판을 산 게 아닙니다. <laughs> 이게 까렌다쉬에서 연필깎이가 나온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. 어떻게 알게 됐느냐? 제가 지금 산 이 에디션, 어, 까렌다쉬 연필은요, 일반 연필깎이가 잘 들어가질 않아요. <laughs> 사실. 그래서 제가 칼로 깎다 보니까 좀 손이 아파서 이걸 지금 사게 됐는데, 이게 지금 메탈 투 홀, 그러니까 구멍이 두 개죠. 여기 보시면 네, 이렇게 큰 구멍과 작은 구멍, 이렇게 크게 두 가지, 두 가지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작은 연필, 큰 연필 이렇게 깎아서 쓰실 수가 있는데, 연필깎이 얼마나 냐면요, 진짜 요만해요. 제 엄지손가락 두 개 정도? <laughs> 굉장히 작아요. 근데 어, 따로 이제 종이 같은 거 받쳐서 깎아야 되긴 하는데 굉장히 휴대하기도 좋고요. 여기 작은 구멍, 큰 구멍, 여기 큰 구멍, 작은 구멍 있고요. 아무래도 저머니에서 만들었으니까 독일 거니까 <laughs> 칼날이 아주, 네, 제가 진짜 지금 초근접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. 네, 진짜 잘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제가, 네, 이렇게 칼날이 아주 좋습니다. 네, 메탈이니까 가벼워요. 근데 엄청 가벼워요. 네, 엄청 가볍고 진짜 조그매요. 그래서 배송 올 때 이렇게 왔어요. 이렇게 여기 <laughs> 담겨져가지고 <laughs> 그냥 이렇게 딸랑 이렇게 왔어요. 네, 연필깎이는 제가 이렇게 쿠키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 아주 예쁘죠? 네, 이게 휴대하기가 좋아요. 네, 얘가 어, 사백십? 네, 이 연필깎이가 사백십 번인가 봐요. 이름이. <laughs> 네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칼날도 잘 돼 있고 가볍고, 네, 모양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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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습니다. 안녕.